볼 일도 없으면서 말을 꺼낸 건 아니겠지?
참. 이제야 겨우 차원종 놈들을 처리하고 온 모양이군. 하여간에 느려 터졌다니까. 내가 나갔으면 순식간에 놈들을 썰어버렸을 텐데 말이야.
아, 그런 말만 하지 말고 너도 나가서 같이 싸워줘. 여기서 이러고 있지만 말고 말이야.
시끄러워! 누가 나가기 싫어서 안 나가는 줄 알아? 그럴 만한 사정이 있어서 여기 붙잡혀 있는 거라고!
사정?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너, 너랑은 상관없는 얘기야.
내가 설명해주지.
꼰대! 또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려고!
여기 있는 이 멍청한 녀석이 사소한 이유로 특경대 대원 한 명을 때려눕혔다. 다행히 대원은 목숨은 건졌고 상처는 유하나 양이 치료해줬지만 자칫 잘못했으면 위험한 상황이 됐을 거다. 그런 의미에서 나타에게 근신 처분을 내려둔 상태다. 물론 상황이 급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문제를 일으킨 벌은 받아야지.
망할 꼰대가! 그 특경대 녀석이 당신 욕을 해댔다고! 당신이 전함을 도둑질해간 도둑이라고 말했어! 그래서 때려눕힌 거라고! 그런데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
이유야 아무래도 좋다. 이번 일로 인해 특경대와 우리 사이에 더 큰 반목이 생길지도 몰라. 얌전히 벌을 받아라, 나타.
아, 짜증나. 짜증난다고!
나는 이제부터 송은이 경정을 만나서 정식으로 이번 일에 대한 사과를 할 생각이다. 아울러 너희 검은 양팀에게도 사과를 하도록 하지. 우리 팀의 대원이 무리를 일으킨 점, 이 자리를 통해 사과하겠다.
아, 아, 저, 전 괜찮아요. 제가 맞은 것도 아니고, 그저 나타만 잘못한 일은 아니니까 너무 나타만 나무라지 말아주셨으면 해요.
흠, 확실히 나타와는 다르군. 훨씬 어른스러워.
뭐가 어째? 내가 저 녀석보다 못하다는 거야? 그 말 당장 취소해!
취소받기를 원한다면 앞으로는 좀 더 어른스럽게 행동하도록. 그럼 난 이만 실례하지.
뭐야? 무슨 일인데?
아, 지게. 천하의 나타님이 이런 취급을 받다니.
야, 기운내. 나 같아도 그런 말을 들으면 화를 냈을 거야. 물론 그렇다고 사람을 때리진 않았겠지만.
뭐, 뭐라는 거야? 내가 왜 너한테 위로를 받아야 하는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서 차원종 놈들이나 처치하라고.
알았어. 그리고 심심하면 이건 하고 있어.
아, 뭐야, 이건?
게임기야. 너 설마 게임기 처음 보는 거야?
아, 알고 있었어! 아, 내가 그런 것도 모를 것 같아?
아, 그래. 그럼 잠깐 게임이나 하고 있어. 그거 하면 기분이 좀 나아질 거야. 참고로 지금은 슈팅 게임이 들어있어. 점수를 많이 따면 기록이 남을 거야.
좋아. 그렇단 말이지? 그럼 이 나타님이 너보다 높은 점수를 내주겠어. <laughs> 진 다음에 분해하는 네 얼굴을 얼른 보고 싶은데?
그 이야기는 나보다 더 점수를 딴 뒤에 하라고. 그럼 난 가볼게.
치, 시시한 일로 귀찮게 하지 마. 이게 우리 배란 말이지.